잡아 잡아 잡아. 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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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 그렇지 키워. 야 그냥 방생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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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야!
봤어.
<laughs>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크로입니다. 갑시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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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래 합이야. 그렇지 그렇지. 팀.
호라이즌 달기지로 떠납니다.
음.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피곤해. 가자. 저기도.
상대 호그 잘하는데?
아 상대 호그 잘해요? 그럼 제가 제가 졌습니다. 커버 좀 열심히 해주세요. 오케이, 내가 무조건 진 거야.
오케이 오케이.
나 커버해줘야 돼.
방송하시는 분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호그 많이 해가지고 약간 유명합니다.
호그 싸움.
삼 유명. 나 죄송한데 나 처음 보는 삼, 사 와 하길래.
아, 목초도 비슷해. 실화야?
까비.
공격 시작.
맞아, 제라툴님. 근데 제라툴님 만나기도 힘들어요. 점수가 높아서.
이건 조립한 조합 같이 하는데 그냥 야타 할까?
<laughs> 가자 얘들아!
중학생 목소리 같지 않은데?
가자!
목소리 음 아니다. 파이팅.
일.
아, 들켰다.
아 눈치 없어 진짜. 아 눈치 없어. 아 진짜.
호그 부좋아.
아 heal ban heal ban heal ban. 잠깐 째껴봐 째껴봐 째껴봐.
힐뱅이다 우리.
오케이. 계단 계단 계단. 이거 접근해줘야 돼 접근해줘야 돼. 우리 계속 대치하면 힘들어. 일정 이상 접근하고. 오케이 오케이. 호그 여기 있다 호그 여기 있다. 아나님 조심해. 와봐 와봐.
디바 부좋아 옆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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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야!
뒤 보자.
디바님 나 커버 좀 해달라니까. 호그 싸움. 어, 이제 호그는 어차피 양쪽에 따라가지고 똑같아.
야타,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필.
디바 부좋아.
집중해 집중해.
디바님 저거 야타 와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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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야타 야타!
겐지 부좋아.
야타 하면 힐러 없어.
아, 야타 저거 힐 다 탔겠네.
나이스. 저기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아니 어 힐 힐 힐 겐지 부좋아야.
어차피 야타 혼자야.
못 잡아? 나이스.
이거 접근하면 천천히 해보자. 디바님이랑 나는 들어오는 길목 맞고 나머지는 거점 밟으면서 유도해봐요. 길목 충분히 대기할게. 거점 밟아 거점 밟아.
아이고.
이거 힐러들이 거점을 불릴 것 같은데?
어, 비빌 거 같아.
겐지 부좋아.
호그 이 층 호그 이 층 호그 이 층 호그 이 층.
겐지필, 아, 좀. 아나님 힐 좀 주지, 이거.
막아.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이러면 내가 이겨 이러면 내가 이겨. 아나 반피
호그 뽕 주고 가야 될 것 같아.
부좋아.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아나 노려봐 아나 노려봐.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안 돼 이거.
아나 살았어.
겐지 수학 맞춰 폭 받았어. 잠깐만에. 이거 탱커분들이 거점 힐러가 힐러가 밟으면 죽을 텐데.
난, 나는 들어가는 길, 들어가는 길이었어요.
한테 둔피 겐지여서 힐러가 밟으면 죽어요. 이거 호그님 있어 못 밟아 힐러들은. 내가 루시오나 딴 거 캔딱해도 야타 하나인데 힐러분들이 밟으면 또 하나 해야 돼.
아나 형 뛴다, 나 이거.
아, 저기 호그 없어. 저기 호그 없어, 어차피.
생존이 보장 안 돼.
나 가서 위치 밀면서 들어갈게.
호그 부좋아 이 층에.
준비 떨었다.
둔피 부좋아.
디바니 shift cooldown 말해.
자, 디바 부좋아. 호그 부좋아.
나이스 송하나 컷.
망했다, 이거.
야, 이거, 이거 이렇게 한다고?
아, 이거 졌어, 이거.
호그 부좋아.
아.
나 망했다. 아이고야.
우리 호그 죽는데, 이거?
나 부자 지, 지드러 맞았다.
빠져.
타이밍 예바 썰렸어. 수면총에서 아프게 못 버텨.
겐지 부좋아.
호그 궁 뺐고, 저기 디바 궁 뺐고, 궁 뺀 거 브리핑 해봐요. 저 깬, 깬뽕, 깬뽕으로 막았지, 아까.
아, 둔피 개피. 개피 아니구나.
어, 무서웠다. 그래, 불 했네.
천천히 가봐요 다시.
디바, 디바니.
야, 오른쪽 이쪽 확실히 돌든가 하면 어때요? 이거 상대 포킹한 조합도 아닌데.
내게서 숨지.
이거, 이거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봐.
우리 너무 싸우는 것 같아.
디바클, 포커싱 해줘봐. 오케이, 호그 떨어진다. 조심해.
호그 부좋아.
디바클. 디바 한피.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나이스, 자폭시 개좋았다.
나이스.
자, 거점 하면다. 거점 와봐, 거점 와봐, 거점 와봐.
뒤에, 뒤에 둠피.
아나클! 이제 못했어. 오케이, 그럴 수 있어. 디바게 한피, 디바게 한피, 디바게 한피.
아니, 뒤에 아나님 뒤에 이거.
겐지 부좋아.
건드리지 마, 깨지 건드리지 마. 내가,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뒤에 둠피.
어, 뭐야, 이거.
야, 루시오 달려갈게.
거점, 거점 먹어, 거점 먹어. 하영, 아나형, 아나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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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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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정리하자, 정리하자. 야타 송하나, 야타 송하나. 야타 송하나 죽지 말고 정리해. 죽지 말고 괜찮으니까 천천히. 뒤에 둔피더, 둔피더.
뒤에 둠피.
포크, 따자, 이거. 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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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둔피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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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우리가,
아나 없어.
이번에 깨지봉 장, 깬 정리 잘해야 돼.
우리 아나 없어.
겐지클. 아, 진짜. 그래, 버그 개 같은 거.
안 돼요. 뒤로 와야 돼. 이거 아나 없어 우리. 뒤로 와야 돼. 뒤로 와야 돼.
뒤에 포지션 없는데, 이거?
아, 어쩔 수 없어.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거 밀만했는데? 우리 굳이 구리 하나 없어가지고, 없어도 우리가 정리할 만했어. 없으면 우리가 따면 되지. 조심해, 왼쪽. 나이스.
천천히 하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너 급할 거 없어요.
아니, 맥크리 같은 거로 씨씨 하나만 들어봐. 씨씨 있는 거 하나만. 저기 둔피나 깨지 견지 좀 효율적으로 하게.
제발, 나 힐 좀. 와, 씨, 나 너무 세.
뭐네? 그래, 못 쳐.
형, 나 간다, 이거.
오케이, 들어와봐요. 겐지님 들어가면 나도 같이 호응할게. 윈사 났다.
아나 어딨어, 형?
민서 정면이에요.
오케이, 나, 나, 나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왔어.
호그 정면.
야, 아나, 아나 여기 있는데? 아나 왼쪽 방에 있다. 아나 왼쪽 방에 있다. 아, 나 잘못, 잘못 눌렀어.
뽕 왜 안, 뽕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우리 아나,
이거 뽕겐지 가사 있었어.
일단 우리 아나님 마이크가 안 되세요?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호흡을 했다. 호글, 포커싱 해줘봐.
밀었어.
매트릭스 좋았어요.
나이스. 가자. 이속이에요. 우리 맥크리 들어왔거든? 맥크리 나왔어요, 우리.
겐지필, 겐지필. 윈서클. 윈서필 건드려봐, 윈서 건드려봐. 뽕하면 날려줘. 그래서 윈서 땄어, 윈서 땄어, 윈서 땄어, 윈서 땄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겐지. 왼쪽에 아나 아무도 안 본다, 우리. 내가 아나 무는 거 도와줄 테니까 아나 수면총 없으니까 아나 물로 들어와봐. 아나 끌. 아나 닦고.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봐.
그냥 브리게트 해주시면 안 되나, 이거?
네, 브리로 바꿔줄게. 네, 이러고 우리 수비가 없어갖고. 나와서 하세요. 예.
아, 이거, 나 진짜.
저 우리가 우리가 첫 킬 따는데 첫 킬 이후에 킬이 안 나요.
나 초월 빠졌으니까 바로 가자, 이거.
첫 킬 이후에 포커싱이나 좀 집중 좀 해봐. 아, 깜빡했다. 아, 저거 디바 저거 안 돼. 디바 저거 안 돼. 저거 안 자리 있다. 그래 초?
가자, 가자, 가자.
꼭
이거
내놨다, 내놨다, 내놨다,
내려보냈어.
가자, 가자.
내놨다, 내놨다. 윈서클. 따야 돼, 그렇지. 나 껴줘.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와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훔쳐줄게. 호그 가라, 호그 가라, 호그 가라고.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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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나 이 층에 있는 거 커버 갔다.
하나 개피, 아, 제발, 나, 나 죽는다, 이거.
미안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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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
아.
어, 나 풀이었어, 이거.
아, 방, 방금 라이트 잡는 건데, 아나. 아나 반피. 아나, 아나, 아나 물어볼래, 아나 물어볼래, 아나 필이야. 그렇지.
나 안 죽는다.
겐지 컷.
야타필, 야타필, 야타 물어, 야타 물어. 나 죽었다, 이거.
거점 먹어봐, 거점 먹어봐, 거점 먹어봐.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둘이 죽겠다, 이거.
다음, 이반이 그냥 빼자. 다음 try잖아. 다음 try, 다음 try, 다음 try. 반가워, 여러분들.
야, 랠리 돌았거든요?
빨리 죽어, 빨리 죽어.
하나 죽는다, 이거.
얘 잡자.
어?
나이스.
이거 할만한데?
랠리 돌릴게.
궁 돌려, 궁 돌려. 가자, 가자, 가자. 해보자.
아, 나 의를 찐다, 의를 찐다. 너 와봐.
오케이.
호 감기롭다, 호 감기롭다.
아, 진짜 둠피까지 있으니까 개 같네. 나 오른쪽 방 많이 맞는다. 오른쪽 뒤에, 오른쪽 뒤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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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길막 말아, 길막 말아, 길막 길막.
끝났어. 겐지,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애들 거점 안 보고 나봤다.
이거 내, 미안해. 이거 내가 루시오 안 하고 그냥 진짜 불리할 걸 그랬다. 이건 내가 판단 안 좋았다.
개하나 개하나. 원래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에이스, 그냥 에이스부터 불리할까요? 시간 남겨도 돼.
음, 음, 뭐 상관없어요.
아, 불리할게요 그러면. 불리가 나을 것 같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그로 잘 끌렸다, 다행히.
아, 사생팬이 하나 있는 모양인데요?
사장팬 있으면 게임이 편합니다. <laughs> 게임, 게임 대, 제대로 안 해요.
<laughs>
삼 일?
너무 유명인이 있으면 딱 이런 문제 생기긴 해. 좋긴 한데.
아, 아나, 아나 삼 일해도 괜찮아요. 대신에 저기 아나가 안 따이니까 그냥 정면 싸움 그냥 밀고 들어갈게요. 포커싱만 잘해줘요. 그냥
삼 위 할 거면 내가 뭐 이거 루시오 바꿀 수도 있고 나 원하는 거 해줄게요.
아니야, 야타, 야타 있는데 굳이 루시오 할 필요는 없고. 아니다, 그럼 그럴 거면 그냥 프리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삼 일 한다는 얘기했죠. 뭐 갑시다 이렇게.
음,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요. 호구요? 괜찮게 해요. 괜찮게 하는데 약간 좀 실수가 잦아요.
근데 이거 브리기테 이거 바뀌면 너프되면 진짜 아 뭐 답답할 것 같은데.
너무 잘 읽혀. 마지막에 그래도 내가 피했잖아.
벌써 또 숨이 턱 막힌 느낌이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막 모르지, 나중에 방송 다시 보기 돌려보면서 막 실크로님이 무슨 말 했을까 막 이러면서 돌려보고 있을지 모르지. 피드백 약간 애들이 해드리자면은 너무 무리해서 앞으로 나오지 마세요.
오.
내가 그러, 그러고 나한테 한번 따였잖아.
오, 사, 삼, 이.
그리고 디바케어 부러워요.
그런 건 나 주세요. 그냥 택배 붙여도 돼.
초반에는. 지금은 우리 디바, 우리 디바가 더 잘해.
탁볼로 해도 받아줄게. 특별히 탁볼로 받는다.
윈선 나와가지고.
<laughs>
위도!
오케이. 위도 있다. 위도 있다. 호구 있고.
불이네. 저기도 불이네.
불이 있어요.
겐지. 좀 빠졌다. 개꿀. 자, 위도 헤드 맞다. 헤드 맞다. 뺐다. 천천히 와, 천천히. 허그 반피, 허그 반피. 우리 있네. 뭐야, 삼 딜이야? 삼 딜이네.
겐지 거점에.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내, 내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겐지 필! 아!
나 힐하지 마요, 웬만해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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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잘라, 잘라, 잘라. 뒤에, 뒤에 브리, 뒤에 브리, 뒤에 브리, 뒤에 브리 간다.
밑에, 밑에 오고, 밑에 오고, 밑에 오고.
뒤에 간다. 안 하는 뒤에 봐봐, 뒤에 봐봐. 뒤에 말 있다.
브리클, 포커싱, 다운.
나이스, 와.
한점 나가지 말지, 이거.
천천히 오라이,
야, 한점.
어, 나가지 마세요.
오라이. 개하나, 개하나.
와봐.
내가 하나 더 따줄게, 내가. 뭐야, 이거?
아나, 아나, 아나님 계속, 계속 있어요?
좀비 온다, 이거. 야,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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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야, 둠피, 둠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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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둠피 개 같은 거, 야, 겐지도 있어. 야, 뭐냐, 왜 다 있냐? 야, 죽여, 죽여, 죽여야 돼. 저거 죽여야 돼. 와, 나 잘 몰랐어.
우리 아나 나겠어.
아, 이거 훅.
나 채,
이거 두 칸 주고 들어가야 돼. 아, 들어가. 아이고, 아,
채팅창
아, 이거.
힘들다. 그냥 빠질게.
봐가 채팅창 보느라 녹았어.
스노우볼 굴러간다. 아, 뒤지지 좀 말아봐, 제발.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어, 아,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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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좋아, 이거, 이거 안 좋아, 이거 안 좋아.
케어했어, 한번.
이거 떨어지면 돼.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조심해, 정면 조심해.
위도 정면.
나이스 호커. 캔 조심해, 캔 조심해.
제 뒤로 피하세요.
지금 뽕엔지 간다.
비반이 왔다 갔다 하면서 커버해줘요.
위로 뛸게요.
나 이제 혼자 해도 될 것 같아. 저기 호구 솔탱이라서.
위도 정면.
우리 한조 잔다, 이거. 해줘요.
아, 이거 보막 졌는데, 이거.
마론이 간다, 간다.
호구 왔네.
생각하신데 이거 할만하지 않아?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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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불리한 거 아니야, 불리한 거 아니야.
겐트 컷, 겐트 컷.
공 쓰지 마, 공 쓰지 마, 공 쓰지 마, 공 쓰지 마.
아, 진짜 이거 날아가는 거 까다롭네.
아.
아, 저 채워요.
나도 그냥 썰렸으면 그 게임 터졌다, 나. <laughs> 어떻게든 막았네.
네, 유튜브에 제 커뮤니티라고 제가 공식으로 올립니다.
랠리 있어요.
따로 있어요.
받을래요, 지금? 아니면 좀 이따 쓸까?
딜러 궁 다 빠져서 변수 없어 쟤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지금 안 쓸게요. 좀 이따 쓸게.
야, 이거 왜 안 끌리냐? 아, 사거리 끌 것 같은데. 그냥 알아서 할게, 그냥 알아서 할게.
딜러, 딜러, 탱 다 없어요 쟤네 지금 궁. 빵이야 빵.
아, 이거 안 끌리냐. 어, 여기도 호그 그래 없다.
마론이 나 뽕 돼서 공 좀 채워볼래, 이거.
이봐, 왼쪽 오는 거 포커싱해서 질러봐. 겐지 피해. 아이고. 겐지 투면력이 없고.
상대 호그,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상대 호그, 상대 호그. 상대 호그.
나 하나 딸게요. 기다려봐. 버텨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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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피가 뛰어가지고 뒤졌네.
안 땄네.
금피 센스 봐.
아, 나 우리 하나 죽을 뻔했다, 이거. 이거 방금 힐 백으로 잘 줬어.
둠피, 둠피 물어, 둠피 물어, 둠피 물어, 둠피 물어.
랠리를 안 쓸 수가 없었어.
아, 그래, 실화냐?
와, 거기 안 보였어, 저거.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소리는 지르지 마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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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그랩이 지금 약간 좀 실망스러워서. 아, 둠피를 못 끌어, 어떡해. 집중, 집중하니까.
뭐야, 캐시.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저쪽에 적이.
한번 깨진다.
그치, 네. 그랩 이 초, 그랩 이 초, 그랩 이 초. 호흡 끌게, 호흡 끌게, 호흡 끌게, 호흡 끌게, 호흡 끌게, 호흡 끌게.
오, 컷!
나이스. 이렇게 자르고 시작하면 개꿀이라고. 그래. 나 궁 언제까지 아낄 수 있지? <laughs> 궁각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개필, 겐지필.
송 하나 보내, 송 하나는 보내. 송 하나 보내.
아나님, 나 힐 한 방만 맞춰줄래?
어.
송 하나 보내! 얘들아! <laughs> 송 하나 보내자니까!
<laughs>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여러분 상대 다음 주에 나누고 오겠죠?
나노 용검 이번 내가 궁으로 밀어줄게.
재우면 돼, 재우면 돼, 재우면 돼.
오케이. 배우든지 밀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오케이.
<laughs> 죽지만 죽지만 말자.
겹쳐가지고 재웠는데 밀거나 막 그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봐봐, 어.
나나랑 붙어있을게 이번에는.
총 있어 상대.
아, 나 호그디바라 정글싸움 해줘야 되는데 이거. 아, 나한테 알아, 나한테 와. 나한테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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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가다가 날아가겠다. 얘 영화 올 것 같아. 뒤에도. 아, 뒤 뺐구나.
그래 빠졌어.
아, 야타 들, 들켰다. 안녕, 둠피야. 레킹볼? 뭐야? 레킹볼이야?
장난다, 장난한다.
어? 네. 그렇지. 호그 땄어, 호그 땄어. 호그 땄어, 호그 땄어. 뭐야, 뭐야. 야, 아나 어디 갔어? 아나 어디 갔어? 뭐야? 분명히 내 앞에 있었는데 왜 어디가 없어지냐, 자꾸. 오케이, 지지요.
고생했어요.
신추 좀. 예.